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원활한 행사 진행을 위해서 소지하고 계신 휴대폰은 진동이나 무음으로 변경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 사회를 맡은 회계과 재산관리팀장 김경민입니다. 바쁘신 중에도 참석해 주신 지역 언론인 분들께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 기자회견은 상주시 통합신청사 건립 부지 결정에 따른 시장님 담화문 발표와 질의응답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그럼 시장님의 담화문 발표가 있겠습니다.